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 리뷰를 해볼 겁니다. 우선은 어떤 포켓몬이 나올까? 자로도가 나왔습니다. 자로도는 풀타입입니다. 다음 포켓몬은 두구두구 사사이다가 나왔습니다. 격투 타입입니다. 다음 포켓몬은 요가람이 나왔습니다. 격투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후딘이 나왔습니다. 에스퍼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카푸코코콕이 나왔습니다. 전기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백마 버드렉스가 나왔습니다. 얼음, 아니 물 타입입니다. 다음은 골드루가 나왔습니다. 에스퍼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고릴타가 나왔습니다. 풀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설화고야가 나왔습니다. 이건 무슨 타입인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그란돈이 나왔습니다. 격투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엔테이가 나왔습니다. 불꽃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흑마 버드렉스가 나왔습니다. 에스퍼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흑마 버드렉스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거다이맥스네요. 에스퍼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에스퍼 타입 텅비드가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펄스몽이 나왔습니다. 전기 타입입니다. 이번엔 뒤집을게요. 띵! 도그스나가 나왔습니다. 독 타입입니다. 이얼브가 나왔습니다. 풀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기본 에너지네. 저리가! 다음에는 망나뇽입니다. 드래곤 타입입니다. 다음에는 포만다입니다. 쓰레기통에 가십시오. 다음은 블래키입니다. 또 악타입입니다. 다음은 블래키입니다. 악타입입니다. 다음에는 누구죠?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네크로즈마.
아니, 무슨 타입인지 모르겠다고요. 다음은 주피산타입니다. 전기 타입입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꼭꼭! 그 다음에 리오TV도 알림 설정, 좋아요 꾹꾹!